안녕하세요. 십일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세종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반곡동 수루베 일 단지 캐슬 앰퍼샌드 앰플 파밀리 에디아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삼구억보다 삼십오 점 사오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다정동 가온 일 단지 힐스테이트 세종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육오억보다 삼십삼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평동 해들 육 단지 이 편한세상 세종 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오억보다 이십팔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평동 해들 육 단지 이 편한세상 세종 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오억보다 이십팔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고운동 가락 일 단지 세종힐데스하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일육억보다 이십팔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소담동 세샘 삼 단지 모하미레도리버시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육칠억보다 이십칠 점 육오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한솔동 첫마을 칠 단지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육일억보다 이십칠 점 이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한솔동 첫마을 칠 단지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육일억보다 이십칠 점 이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아름동 범지기 삼 단지 세종중흥 S클래스 에듀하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이억보다 이십육 점 사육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평동 해들 육 단지 이 편한세상 세종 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오억보다 이십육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평동 해들 육 단지 이 편한세상 세종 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오억보다 이십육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평동 해들 육 단지 이 편한세상 세종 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오억보다 이십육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평동 해들 육 단지 이 편한세상 세종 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오억보다 이십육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아름동 범지기 삼 단지 세종중흥 S클래스 에듀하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팔육억보다 이십육 점 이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한솔동 첫마을 일 단지 퍼스트 프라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일칠억보다 이십육 점 일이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한솔동 첫마을 삼 단지 퍼스트 프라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칠억보다 이십육 점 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조치원읍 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구육억보다 이십육 점 팔 퍼센트 저렴한 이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고운동 가락 십구 단지 파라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오칠억보다 이십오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한솔동 첫마을 삼 단지 퍼스트 프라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칠억보다 이십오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한솔동 첫마을 삼 단지 퍼스트 프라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칠억보다 이십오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소담동 새샘 칠 단지 힐스테이트 세종리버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이사억보다 이십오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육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한솔동 첫마을 오 단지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이일억보다 이십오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아름동 범지기 삼 단지 세종중흥 S클래스 에듀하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팔육억보다 이십사 점 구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아름동 범지기 삼 단지 세종중흥 S클래스 에듀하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팔육억보다 이십사 점 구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보람동 호려울 삼 단지 신동아 파밀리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삼오억보다 이십사 점 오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평동 해들 육 단지 이 편한세상 세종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오억보다 이십사 점 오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평동 해들 육 단지 이 편한세상 세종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오억보다 이십사 점 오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소담동 새샘 칠 단지 힐스테이트 세종리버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이사억보다 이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소담동 새샘 칠 단지 힐스테이트 세종리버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이사억보다 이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조치원읍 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구육억보다 이십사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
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